미국 교회에서는 여름마다 성경학교와 여름 캠프 등 다양한 신앙 프로그램이 활발하게 열립니다. 아이들은 이 안에서 믿음을 배우고 즐거움을 나누며 하나님과 더 가까워집니다. 버지니아 비치 캠프빌에 위치한 한 침례교회에서는 유치원생부터 초등학교 고학년 아이들까지 성경학교의 세 번째 밤을 맞아 모였습니다. 성경공부는 게임, 만들기, 음악 등 다양한 활동과 함께 진행됐으며 아이들의 신앙 성장을 도왔습니다. And it is all about seeing the bigness of God in the small details of his creation. For a generation of kids that is plagued with uh, isolation, that's plagued with anxiety and loneliness and worry, to have a message that the God of the universe is never too busy for you. That he sees you and knows you and loves you. He made you. You are not a mistake. He knows how many hairs are on your head. 아이들은 여러 활동에 참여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기도 합니다. 조사에 따르면 올해 여름 300만여 명의 어린이가 라이프웨이 성경학교에 참석했으며 그 가운데 7만 명이 주님을 영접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Melita and so we'll see a lot of churches who are, are, are pivoting from a five-day traditional vbs setting to maybe doing that across multiple weeks in the summer for a midweek program we'll see them who will do it just in a weekend can we do it in three days or four days could we do even an all-day vbs 아이들의 밝은 얼굴을 보면 뜨거운 여름밤에 이보다 더 가고 싶은 곳은 없는데 맙니다. I love meeting new people and dancing to the songs. It makes me feel closer to God and Jesus and, and it's really fun. So yeah. that we need to magnify him. It means like I get to get closer to God and get to learn about him, follow him. 교회 안에서의 성경학교가 신앙의 첫걸음이라면 자연 속에서 열리는 여름 신앙 캠프는 그 경험을 더 깊게 이어가도록 도와줍니다. 아이들을 캠프에 보내는 부모들이 바라는 건한 가지입니다. 온라인 세상에서 벗어나 밖으로 나가고 그 속에서 신앙을 접하는 것입니다. No secret. t h kids are dealing with more than they probably ever have. And there is 올해 미국 전역의 기독교 캠프 참가 수요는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등록은 조기 마감되고 캠프마다 대기 명단이 생길 정도였습니다. 리버 밸리 렌치는 아이들이 디지털 세상을 벗어나 진짜 삶, 진짜 관계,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진짜 하나님을 만나도록 돕는 캠프입니다. So what camps do is they allow kids to unplug from a very complicated world. 존 비세트의 할아버지는 75년 전 메릴랜드 맨체스터의 리버밸리 렌치를 설립했습니다. 존은 아이들에게 예수님은 단지 삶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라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분명한 사명으로 그 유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캠프에 오시면 내가 어려운 일을 할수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하루 최대 8시간을 화면 앞에서 보내지만, 밖에서 보내는 시간은 7분도 채 되지 않습니다. 신뢰하는 어른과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는 시간은 하루 4분도 되지 않습니다. 여름 신앙캠프는 청소년들이 자연 속에서 다양한 야외 활동을 경험하고 또래와의 공동 생활을 통해 사회성을 기르는 기회를 제공하며 일상에서 부족했던 대화의 시간을 넓혀줍니다. 크리스천 캠프 및 컨퍼런스 협회의 그렉 헌터는 미국 내 850개 이상의 신앙 기반 캠프를 대표해 캠프의 효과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헌터는 right? I mean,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면 스트레스가 줄고 정신 건강이 증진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폭발적인 수요의 인력 부족이 큰 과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럼에도 리버벨리렌치의 캠프 리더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아이들을 향한 사랑으로 캠프에서 10년 넘게 일했습니다. I'm of the of the and how Jesus meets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몇주 동안. 성경학교와 여름캠프에서 보내는 시간은 아이들의 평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올여름, 아이들은 성경학교를 통해 교회 안에서 신앙의 첫 걸음을 내디뎠고, 여름캠프를 통해 온라인 세상이 아닌 자연 속에서 예수님과 공동체에 대해 배우고 성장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월드뉴스 정은지입니다.